다음 표는 사 회에 걸친 사회수행평가에서 영철, 주한, 유준이가 얻은 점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영철, 주한, 유준이가 얻은 점수의 표준편차를 각각 에스 일, 에스 이, 에스 삼 점이라고 할 때 요 표준편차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죠. 자, 그럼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평균이에요. 표준편차라는 거는 평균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커지게 되는데요. 우리가 각각의 평균을 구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영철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칠 점을 받았으니까 평균도 칠 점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주한이는 요 점수를 다 더해서 사로 나눠주면 되겠죠. 다 더해보면 십삼 점, 십팔 점, 이십팔 점이니까 사로 나눠주면 마찬가지로 평균이 칠 점이 될 거고요. 유준이도 전부 다 더해주면 이십팔이 되죠. 그러니까 똑같이 평균은 칠 점인 거야. 점수는 다르지만 평균이 전부 다 같아요. 그럼 우리가 평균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봐야 되죠. 그거를 쉽게 보여주는 거는 편차입니다. 그래서 편차는 여기 있는 점수에서 평균을 빼주시면 되는데요. 영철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칠 점이기 때문에 편차도 전부 다 영이 되죠. 그래서 편차를 옆에다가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. 그 다음 주한이는요. 구에서 칠 점을 빼면 이가 될 거고요. 사에서 칠을 빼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, 자, 그 다음 또 오에서 칠을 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십에서 칠을 빼면 마이너스 삼이 되죠. 조금 이제 떨어져 있어요. 영철이보다는. 그 다음 유준이도 보시면요. 팔에서 칠을 빼면 일이 되고요. 육에서 칠을 빼면 마이너스 일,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팔에서 칠을 빼게 되면 일이 되죠. 자, 그럼 요렇게만 봐도 확인이 가능해요. 이렇게 봤을 때 확인이 미묘하면, 어, 차이가 미묘하면 그때는 분산을 구해야 되는데요. 얘는 우선 지금 편차가 딱 봐도 가장 작은 건 누구예요? 영철이가 지금 가장 작아요. 얘는 지금 편차가 전부 다 영이죠. 그럼 영철이가 얘가 에스 일 점, 에스 이 점, 에스 삼 점이니까 가장 작은 편차는 에스 일이 될 거고요. 그다음 둘 중에는 누가 더 작아요? 유준이가 편차가 더 작죠. 그럼 두 번째로 편차가 작은 거는 에스 삼 이렇게 될 거고, 편차가 가장 큰 거는 주한이가 됩니다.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. 이거는 지금 몇 번에 있어요? 이 번에 있습니다.